출발! 안녕하십니까, 초짜낚시입니다. 오늘부터 본격적인 여름 휴가 낚시를 한번 시작해 보려고 하는데요. 태풍 땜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계획을 세웠기 때문에 짐을 바리바리 싸서 남해로 출발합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예, 안녕하세요. 예.
요즘은 또 뭐 잡으러 가시려고 그래요?
일단 남해요.
장어 잡으러 가셔야지.
장어 나온다고 해갖고요. 예, 한번 해보려고요.
아, 구독자요?
아유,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, 수고하세요. 안녕히 계세요.
많이 잡으세요.
시방 좋아요랑 구독은 누른겨?
남해 도착하자마자 어찌나 더운가 그냥 목간 한번 싹 하고 바다 낚시를 갈지 저수지 민물장어 낚시를 갈지 고민을 겁내겠거든요. 올해 또 장어 어복이 어찌나 좋은가. 그래서 저수지를 이렇게 싹 찾아본 다음에 그 앞에까지 가서 농어촌 공사하고 남해 군청 전화를 했어요. 낚시해도 되냐고. 그랬더니 낚시 금지 구역이라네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장어는 포기하고 바닷가에서 원투낚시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남해까지 와갖고 원투낚시로 눈티 맞으면 쪽팔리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미끼를 좀 좋은 거 구입해야 할 것 같아요. 소고기보다 비싸다는 홍거시. 사장님 안녕하세요. 오, 깜짝 놀랐네. 머리. 어여여여여. 사장님 혹시 그 홍거시 있어요? 아, 없어요? 갯지렁이만 있어요? 그럼 갯지렁이 한 깡만 주세요.
많이 안 쳐지니까.
예, 있어요.
예.
혹시 이 짝이 그 원투 낚시로 괴기 좀 잡을 만한 게 있나요?
원투 하려면은 방파제 쪽으로 가야 되는데.
예. 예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가세요.
예. 어쩔 수 없습니다. 지가 꽝 치면은 이거 미끼 탓이에요. 알았죠? <laughs> 지금은 날물이거든요. 그래서 지금 낚시할 것이 아니라 이따 새벽에 본격적인 낚시를 시작할 겁니다. 숙소에서 푹 자고 새벽자리에 원투 낚시 가려고 했는데 참새가 방앗간을 그냥 지나칠 수 있겠습니까? 이 근처에 기수역이 <laughs> 있어갖고 청지렁이 미끼로 쌍포 한번 던져봤습니다. 대상어종은 민물장어. 한 30분 정도 됐는데 입질은 없어요. 뭐 기대는 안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<laughs> 미치겠네. 친구랑 통화하다가 입질하는 거 영상 못 찍었거든요. 뭐지? 잡어였나? 오, 입질한다. 입질 와, 입질.
이샤, 미치겠다. 게 아니면 복어가 자른 것 같습니다. 어이구, 징글징글한 놈들이다 진짜. 지는 이제 숙소로 들어가고요. 내일 찾아뵐게요. 장어 한 마리 배렸으면 좋았을 판인데 아깝다. 지금 시간이 새벽 5시 47분. 비가 좀 안 오길 바랬는데 여지 없네요. 올해 어복은 좀 있는데 날씨복이 없는 것인가. 일단 방파제로 출발하겠습니다. 비가 왔다 안 왔다 왔다 안 왔다 그냥 징그러 죽겠네. 어이구. 대물아 잡혀주어라. 일단 분위기는 끝내줍니다. 낚시는 뭐다? 포인트빨. <laughs> 딱 여기요. 여지 없어. 자, 여기다가 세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바다 원투낚시 얼마만이냐. 바늘은 저번 날에 사놓은 그 티탄 바늘로 쓸게요. 바다에 대한 또 예의는 지켜줘야 한 게 하나에서 끝나면 안 돼요. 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끼우면은 1차적으로 여기서 잡어가 한번 먹은 다음에 2차에서 대물이 이제 마무리 짓는 거지. 마무리고 지랄이고 이거 손 어떻게 하냐 이거. 아따. 오, 좋네. 여기 손 씻는 데도 있고. 자, 오늘 궁극의 필살기 드론 빨리 날려요. 비 오면 큰일 난다. 오케이, 바리. 큰일 났습니다. 비 와요 인자. 와, 식었네. 낚싯대 일단 저렇게 놔두고 차로 fishing. 아, 진짜 안 된다, 안 돼. 후, 난리 난리. 분위기가 고질라 나올 것 같아요. 그래도 다행인 것이 이렇게 두 대는 또 던져갖고 비가 다 왔나? 오, 예. 입질 올 때까지 기다리려면 심심한 게 민장대로 그래서 낚시 한번 해볼게요. 민장대 챙긴 게 또 비와. <laughs> 바닷가에 고사 한번 진행하려는 거. <laughs> 멀리 보낸 거 두 대 입질도 없거든요. 이거 한 대만 꺼내갖고 미끼 교체한 다음에 이 앞에다가 한번 던져봐야겠어.
야, 미쳤다. 미끼 한 떼기다. 아니, 이러면 이 옆에 것도 미끼 없는 거 아니야? 드론으로 멀리 보낸다고 괴기 잘 잡는 거 아닙니다. 미끼만 다 털리고. 대물은 이 앞에 있습니다. 저 멀리에는 잡어밖에 없어. <laughs> 아니, 어떻게 된 것이 잡어 입질도 없어요. 저 원투도 <laughs> 말뚝이고. 바다 보는 것만으로 이렇게 만족해야 할란가비요. 오, 오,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 오, 잡았다. 오, 예. 오, 대박. <laughs> 야, 잡았어. <laughs> 야, 시청자 여러분들, 제가 꽝 칠 줄 알았죠? 결국엔 잡아버립니다. 사이즈 좀 컸으면은 갖다가 회 떠먹겠는데요. 방생 해봤습니다. 이거 먹어봐요. 뭐디, 어이구, 어이구. 잡것이 그냥 가기는 환장하고 가네. 아, 내가 쉽게 꽝 칠 사람은 아니지. 남해까지 왔는데 안 그래요? 방금 여기 잡았거든요? 그게 좀 멍 때려야 무는구만. 아까 먹시 한 마리 나오고 그 후로 입질이 없어요. 원투 때 던져놓은 뒤 있죠? 거기서 미끼 체크 한번 하고 다시 던질게요. 아까 그놈을 놔주는 게 아니었나비요. 잡것이 소문 다 냈나. 입질을 하네, 입질을 하니. 혹시 이쪽으로 원투 낚시 오려고 고민하셨던 분들 잘 봐두세요. 저만 이렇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. <laughs> 아주 그냥 눈탱이 지대로지.
방송 너무 잘 보고 있습니다.
아유, 아이고, 안녕하세요.
그래? <laughs> 방송 너무 잘 보고 있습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
아, 나 드론으로 나 미끼를 투척해버리네.
아, 그나저나 좀 잡으셨어요?
아, 나 순간
어저께인가 계속 오시더만요.
이게 완전 타삭해갖고 로드가 들려갖고 앞으로 쏠렸는데, 하고 챘는데 목줄이 터졌어.
와,
뭔지도 모르겠어요.
겁나 아깝네.
여기 가운데서 어제 좀 잡으시더라고요. 강생이가 많이 나온대, 여기가.
미끼는 뭐 쓰셨어요?
홍이요, 홍. 근데 여긴 개불 있어야 되는데, 개불. 개불에도 하모가 진짜 한 이만한 사이즈 나와요. 아까 좀 넘게.
그런 거 한번 잡아야 하는데.
고맙습니다. 잘 보세요.
예, 사장님, 조심들 하세요. 방금 사장님 말씀 드렸지요? 나오면은 대물. 비록 지는 여기서 요만한 거 한 마리 잡았지만은 나중에 여기 오실 분은 개불 준비하고 대물 잡으시기 바랍니다. 개불만 있었어도 대박 나는 건데. 여름 휴가라서 남해로 낚시 한번 와봤는데 태풍 땜시 조금 거시겠네요. 그래도 오늘만 날이니까 또 올라가면 또 거기서 낚시하면 된게요. 바닷바람 센 게 기분은 좋습니다. <laughs> 간만에 이 비빔국수 한번 먹으러 왔습니다. 어차차차. 사모님 혹시 그 비빔국수 곱빼기도 되나요? 예, 그 곱빼기를 하나만 주지요. 감사합니다.
아, 입에 군침 돈다. 아, 겁나 맛있는데? 이거 처음 와봤거든요? 이번에 콩국수 하나만 더 주죠? 예, 예. 감사합니다. 여름에는 시원하게 이거 한 번씩 먹어줘야 돼요. 야, 면이 쫄깃쫄깃해갖고 기가 막히네. 아.
여기 신동아 아파트.
와.
응. 아니, 그다음에 우신 아파트.
남해에서 눈탱이 맞은 거 다음에 꼭 한번 복수전 가야 할 것 같습니다. 그때는 <laughs> 지렁이 안 쓰고요, 개불로 쓸게요. 알았죠? <laughs> 한 번 당했으면 됐어. <laughs> 두 번 안 당해요. 그럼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